출애굽기 35장 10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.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 문의 휘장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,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니라. 아멘.
우리는 이 세상에 처음 태어나게 되었을 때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맨몸으로 태어나죠. 그렇게 나에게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면서 저마다의 삶의 모양에 따라 각자가 다양한 것들을 소유하게 되고, 내가 소유한 것들을 가지고 그것들 때문에 우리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내가 가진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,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하는 이 고백을 위해서 나의 소유를 하나님께 드릴 것을 명령하시죠. 나의 소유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 때 나는 내 소유로 사는 삶이 아닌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는 생명으로 사는 삶인 것을 진정으로 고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나의 온전한 신앙 고백으로 드린 나의 소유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실 것인지를 말씀해 주세요. 10절, 11절 말씀을 보면요, 나의 소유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사람을 향하여서 이렇게 부르세요. 마음이 지혜로운 자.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내가 가진 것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사는 삶인 것을 하나님을 향하여서 온전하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셨고 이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만들게 하세요. 바로 성막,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막을 만들게 하십니다. 내가 가진 것은 내 옷을, 내 집을, 내 삶을 윤택하게 하는 것이었는데요. 이제 이것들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었을 때 더 이상 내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거하실 성막을 만드는 재료로 내 것들을 사용하시는 거예요. 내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막의 기둥들을 세우고 기둥 위에 천막을 실로 짜서 지붕을 덮게 하시고 성막 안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바로 내가 하나님께 고백한 나의 소유로 만들게 하십니다.
그리고 우리는 바로 이 성막을 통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이 구원 계약을 날마다 점검하고 확인할 수 있게 됨을 통하여서 우리는 날마다 풍성한 하나님의 온전한 생명의 구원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런 사람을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나님은 부르시죠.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구원 약속은 계약으로 맺어진 확실한 약속입니다. 이 약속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은요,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인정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이보다 더 쉬울 수 있을까요? 어떻게 인정하는 것인가 하면 나는 나의 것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으로 산다는 고백으로 나의 소유가 내 것이 아님을 고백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구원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. 하나님은 나의 신앙 고백을 받으시고 받으신 그대로 내 삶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. 이 진리를 깨달아 고백하는 사람이 바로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이죠. 여러분은 마음이 지혜로운 자이십니까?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마음이 지혜로운 자가 되길 원합니다. 세상이 말하는 지혜가 아닌 내 것이 내 것이 아님을 고백하며 나를 살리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인정하는 이러한 마음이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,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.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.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. 나에게 부으소서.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.
보다 높은 주의 사랑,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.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. 그 사랑 더 알게 하소서. 나에게 부으소서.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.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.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. 나에게 부으소서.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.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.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. 나에게 부으소서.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.